이번에는요, 조사 대에 대해서 총 정리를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지난 시간에 한번 일본어 조사에 대해서 왕초보 탈출 필수 조사죠. 다 알아봤는데, 하지만 대에 대해서는 다룰 수가 없었는데요. 그 이유는 대는 일단 내용이 너무 광범위해요. 왕초보가 다루기에는 단순히 그냥 뜻만 알려주고 끝낼 게 아니라 예문을 다루면서 알려드려야 되는데, 왕초보가 공부하기에는 그 다양한 예문을 소화할 수 없어요. 그래서 대는 어느 정도 공부한 이후에 네, 다뤄야 했기 때문에 이제서야 공부를 한다는 점, 네, 그것도 좀 알아주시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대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얘는요, 해석이 다양합니다. 어디 어디에서, 뭐뭐로, 뭐 때문에, 로서 이렇게 다양한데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쓰이느냐, 그때 이제 해석이 달라지기 때문에 하나씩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용법, 자, 장소의 대부터 보겠습니다. 이 대가 장소 뒤에 쓰이게 되면요, 어, 뭐뭐에서로 해석이 되거든요. 자, 예문을 볼까요? 쿄와 이에 데 야스미마스. 이에는 집이죠, 집. 집 뒤에 대가 오게 되면 집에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장소 뒤에 대, 어디 어디에서. 앞에 뭐 쿄와 이건 쉽죠. 야스미마스. 야스무가 쉬다에, 음, 쉬다이고 야스미마스 쉽니다. 뭐 쉬겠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겠죠. 해석. 쿄와 이에 데 야스미마스. 오늘은 집에서 쉬겠습니다. 뭐 쉴 겁니다. 쉽니다. 이렇게 네, 상황에 따라서 해석이 되겠죠. 두 번째 예문입니다. 코엔데 아소비마쇼. 뭡니까 이거는? 공원. 장소죠. 그러니까 공원에서 아소비마쇼. 아소부 놀다. 음. 아소비마스 놉니다. 아소비마쇼 청유죠. 그러니까 공원에서 놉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되죠? 장소에 대는 어디 어디에서로 해석을 하면 되고, 네, 요건 쉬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수단과 방법, 뭐 재료 이렇게 쓰이는 뭐뭐로. 자, 바로 이 대인데 첫 번째 한번 보겠습니다. 쿄와 구루마데 가에리마스. 자, 오늘은 구루마데 가에리마스. 뭡니까? 카에루가 돌아가다죠. 음, 돌아가겠습니다. 돌아갑니다. 가에리마스. 자, 구루마는 차잖아요. 그러니까 차로 돌아가겠다라는 거죠. 음, 수단을, 수단으로 쓰인 거죠. 차라는 수단을 이용해서 차로, 어, 뭐뭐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한번 볼까요?
두 번째 예문, この料理は魚で作りました. 음, 해석을 보면 일단 料理는 요리죠. 이 요리는 魚で作りました.作る는 만들다에 作ります 만듭니다. 과거형 만들었습니다. 음, 魚는 생선이죠. 그러니까 이 요리는 생선, 물고기, 생선으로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음, 재료가 되는 거예요. 재료. 어쨌든 뭐뭐로, 어, 뭐뭐로, 수단과 방법, 재료, 뭐뭐로. 자, 쉽죠? 어, 자, 하나만 더 볼게요. 또 다른 용법은 이유, 뭐뭐로, 뭐뭐 때문에 이렇게도 이 대가 쓰이거든요. 첫 번째 예문 보겠습니다. 첫 번째 예문. 첫 번째 예문은 明日は雨で運動会は中止です. 자, 운동회は中止です. 운동, 운동회죠, 운동회. 중지, 중지. 운동회는 중지입니다. 어, 明日は雨. 내일은 비. 내일은 비이고 운동회는 중지입니다. 이렇게도 해석이 되겠지만 여기선 이 아메, 비라는 것 때문에 운동회가 중지된다는 거죠. 이유. 이렇게 이유로도 쓸 수 있어요. 정리되시나요? 그러니까 내일은 비이고 또는 비로 어, 이렇게 봐도 되지만 좀 더 자연스럽게 하려면 내일은 비 때문에 운동회는 중지입니다. 이렇게도 어, 생각을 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또 다른 예문 볼게요. 今日はバイトで忙しいです. 자, 今日は 오늘은 バイト는 알바죠, 알바. バイト. 음, 忙しいです. 바쁩니다. 忙しい 바쁘다. 어, 바쁜데 뭐 때문에 바쁜 거예요? 아르바이트. 뭐뭐로. 아르바이트로 바쁩니다. 뭐 이렇게 해도 되겠지만 여러분들 배웠으니까 배웠으니까 이유를 나타내는 거 배웠으니까 오늘은 알바 때문에 바쁩니다. 일정이 바쁘다. 이렇게 네, 생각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 이해되나요? 이렇게 이유, 대가 쓸 수 있다라는 거. 자, 마지막 용법 하나 더 보겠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요, 사정이나 상태를 표현할 수도 있거든요. 뭐뭐로, 뭐뭐로서, 어, 뭐뭐, 어, 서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첫 번째 예문은 二人で遊んだ. 자, 二人는 둘이죠. 두 사람. 그죠? 一人 한, 한 명, 二人 두 사람, 두 명. 遊んだ.遊ぶ 놀다의 과거, 과거형이죠. 二人で遊んだ. 둘이서 놀았다. 둘이서 놀았다. 두 번째 예문. 今日の仕事はこれで終わりだ. 자, 今日の仕事,仕事는 일이죠. 오늘의 일은, 오늘 일은 これで 이걸로, 어, 뭐 이걸로써 終わりだ. 終わり는 끝이죠. 그러니까 이걸로 끝이다. 정리되나요? 오늘의 일은 이걸로, 이걸로써 끝이다. 그러니까 이게 마지막이다. 뭐 이런 거죠.
이렇게 해서 우리 조사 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뭐 지금 다양한 예문을 통해서 각각 용법에 대해서 어, 살펴봤는데, 장소 뒤에 이 대가 접속이 되면은 어디 어디에서, 그죠? 그리고 뭐 수단이나 뭐 방법, 재료 이런 거 할 땐 뭐뭐로 보통 이렇게 해석이 되고, 그리고 이제 문맥을 봐서 뭐 이유로 쓰였을 때는 뭐뭐로 또 좋지만 때문에 이렇게도 해석을 할 수 있어야 되겠고, 그리고 뭐 사정이나 상태, 네, 이런 거 쓸 때는 뭐뭐로, 뭐 뭐뭐로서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거 봤는데, 여러분들 뭐 이해 다 되시죠? 혹시라도 여러분들 뭐 지금까지 열심히 공부했는데 어, 백 퍼센트 안 되는 것 같다, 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왜냐면 앞으로 뭐 실제로 이제 다양한 예문을 통해서 좀 더 살펴보고 이렇게 하면은 또 백 퍼센트 이해가 안 될 수가 없거든요. 음, 믿으시고 다양한 예문 나올 때마다 이 조사 대에 대해서 또 설명을 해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 대용법 들어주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